왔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제
네. 게임 시작되면은 이벤트글 올라오니까요.
글 올라왔으니까.
그거 보신 다음에 이제 팟찌를 맞춰라 이벤트 바로 시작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얼른 얼른 글 써주세요.
수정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제목에다가 선수분 이름을 적고요. 그리고 수정하시면 안 돼요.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당신 나이 치고는 정말 보기 좋은걸.
과연 픽을 어떻게들 사용하실지.
가능하면 가기 전에 치킨 아니 팟찌를 <laughs> 한번 맞춰. 루느님 화이팅! 맞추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루느님이 개인적으로 맞췄으면 좋겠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clears throat> 루느님 힘내라.
항상 뱉던
맞춰라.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먼저 빨리 딜러들을 찜하는 게 최고야.
네. 이 솜브라를 가지고 오시네요.
아, 좋아. 여기 솜브라 괜찮죠? 여기 솜브라 가져오면은 아래쪽에 250 바로 지금 뭐 겐지 한가운데 250 바로 되니까요.
놓치는 게
그렇죠. 저거 은근 크더라고요. 벌써 솜브라공 60% 차죠?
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둘 다 양팀 다 돌진인데요. 솜브라가 들어가 있는 돌진을 쓰고 있습니다.
솜브라가 죽었지만 궁극기는 찬다는 거.
AHS 팀. 그렇죠. 솜브라 EMP 쳤어요, 이거.
그쵸.
거점은 조성훈 팀에서 먼저 먹었네요.
안 죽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네. 로빈님 안녕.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자, 일단 EMP가 있거든요. EMP 있는 걸 이용해서 그냥
금방 올게.
그쵸.
밀어버리면 되죠, 이제?
그쵸. 한타 강제로 열어버리면 되죠.
그냥 바로 열어요. 뭐 고민할 거 뭐 있어? 상대방이 궁극기가 있던 없던 그냥 밀어버리면 돼요, 그냥.
당연히 궁이 없죠. 맞아, 맞아. 이거 트레가 펄폭이 찼는데
놀랐어.
아우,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먹었어요, 디바가.
거점을 점령 중이야.
EMP 제대로 들어갔고요. 네, 먹고 다시
네.
훨씬 난.
올라가고. 해킹 누가 할까? 아우, 좋아. 윈스턴 해킹 나이스.
용이 내가 된다, 이돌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도 선수?
그렇죠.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아, 튕겨하니까 안 쏘고. 야, 좋아요.
나 불붙었어.
오, 좋아요.
아주 좋네요.
날 건드리면 화상 입을걸.
그쵸. AHS 팀에서 거점을 40%에서 뺏어갔습니다. 오아시스 맵은 또 솜브라 쓰기 상당히 좋은 맵이라서 이니시를 잘 걸었습니다.
위치 변환기
아, 회원가입 다시 했어, 로빈님?
해킹 계속 해주고 있죠?
설치 완료.
솜브라 치도
네, 지금 겐지가
나 여기 있어.
가서 힐러
궁이 있죠.
진짜.
조성훈 팀에서.
괴롭히고.
위치 변환 완료.
그렇죠, 이거 쓰고.
훨씬 낫네.
겐지 해킹 된 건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겐지 해킹 된 거 같은데? 겐지 해킹 됐다.
네. 아, 비트를 사용 못했어요.
비트 치다가 죽었다.
네, 이거 슬링님 젠야타가 초월이 빠졌네요.
자, 초월인데 위험하면은 비트까지 쓸만한데 안 쓰겠죠. 이건 이겼으니까.
그쵸. 거점을 지켜갑니다.
야, 이거 궁극기 보유 현황이 뭔가 솜브라 하나로다가 지금 계속 유리해지고 있거든요.
네. 어우, 젠야타 아파. 지금 제냐타도 같이 쓰고 있어서 힐량 나쁘지 않죠?
솜브라 어렵던데 잘하시네요. 아우, 솜브라 여기 뭐 다 잘하시죠.
루시우, 제냐타의 솜브라까지.
이 정도 다 금마 랭커 이 정도 수준 되면은.
저번에 톡시팀에서도 이 맵에서 솜브라를 굉장히 잘 썼었거든요.
그쵸.
2회 때.
이 맵에서 솜브라가 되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 팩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팀원들이,
아, EMP nice죠 또 이거.
그쵸?
야, 상대방 이제 비트 못 치죠 이거. 비트 못 치죠. 비트. 아, 비트 못 쳤어요.
쳐도 비트 사라지니까.
그쵸.
조성훈 팀?
윈선 돌려고, 아, 못 버티네.
아.
자, 하지만 겐지가 궁극기가 남아있으니까 각이 보인다면
네, 거점은 계속 AHS 팀에서 먹고 있습니다.
하면서, 오, 비트 뭐. 오.
콤밥 김범수 선수?
좋아, 제대로 들어갔죠. 제대로 들어갔죠. 야, 제대로 들어갔죠, 이거. 와, 제대로 들어갔다.
용검? 용검?
용감은 제대로 들어갔죠.
힐러 다 잘라주고요.
그렇죠. 이렇게 250기 딱 먹어주고 다시 올라와주고 이런 거 킬 먹는 그 플레이가 아주 중요합니다.
겐지죠?
내가 승리할
일단 99%.
초월로 비벼야죠, 필링님. 솜브라 오고 있어요. 이거 솜브라 또 EMP 차거든요? 조금만 버티면 돼요.
방금 거는 디바 궁 잘못 쓴 게 아니라, 메카를, 힐 키트을 먹으려고 들어가려고 하다 터지니까 로봇을 다시 타려고 쓴 거예요.
그쵸?
아, 먹었네요.
역시 솜브라.
야, 솜브라가 있고 없고가 확실히, 조합 싸움에서 크네요. 이건 조합 싸움이라기보다는 맵에서 캐릭터 활용성이죠.
그러니까요.
그 맵마다 좋은 캐릭터가 다 있거든요. 여기서는 솜브라 빼죠. 그렇죠. 왜냐면 이 맵에서는 물약을 해킹할 게 없거든요.
그쵸. 이 맵에서는, 우리 카페라테님 채팅 보면은 우리 운영자님 게임 열심히 공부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laughs> 뭔가 많이 해보신 것 같습니다.
아까 막 솜브라 어렵던데 잘하시네요 막 이러고 <laughs> 해보신 것 같아요.
깊은 빡침도 느끼시고. <laughs> 열심히 게임을 공부하신 것 같아요. <laughs>
<clears throat> 자, 이번엔 겐트 위, 겐트 윈디 딱 쓰고, 여기도 겐트 윈디. 어우, 야, 이거 완전 미러전이네요, 이번 판. 자, 이러면 첫 번째 싸움이 아주 중요해요.
네.
첫 번째 어떻게 포커싱이 들어가고 어떻게 궁극기를 먼저 채우느냐가 중요한데,
팀 싸움을 잘해서 선거점을 가져가야 돼요. 네.
지금 겐지가 일단 죽었고요. 아, 디바 메카도 터졌고요.
잘렸어요.
이러면은 네, 조성훈 팀이 훨씬 유리해지는 상황이죠.
활성화까지 5초 남았습니다. 어?
윈스턴도 어그저거 딸피고.
네, 지금 밀어내죠? 밀어내죠?
그렇죠.
너네 이따 오라고. 조성훈 팀에서 먼저 선거점을 가져갑니다.
이러면은 다음 한타도 조성훈 팀이 유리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네.
미러전이고 하다 보면 그쵸.
오, 튕겨내기로? 아, 튕겨내기야.
좋네요.
자, 튕겨내기 누가 때렸냐 하겠죠?
오, 조성훈팀. 조성훈님, 조성훈님 도망가요. 잘 도망가네요. 자, 이러면은 비트, 초월이 같이 차거든요, 이제.
좋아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먼저 비트를 먼저 쓰지 않을까요?
차고 있어요. 차고 있어, 차고 있어. 비트를 먼저. 근데 초월이 조금 더 궁이 차는 속도가 빨라서. 아, 비트를 먼저.
좋아요, 좋아요. 비트 쳤고 이제 초월을 끝날 때쯤 초월 쓰겠죠, 바로.
오히려 이번엔 조성원 팀이 더 씁니다.
초월을 바로 쓰겠죠.
초월이 아직 조금 모자라긴 한데.
그렇죠. 초월 써주고요. 그러면 이제 한타가 많이 유리해지죠.
용이 내가 된, 네. 거점 이거 가져가야죠? 초월에 비트까지 썼는데 거점을 못 가져갔습니다.
아이고야. 아유, 네, 아유.
조성훈 팀이 잘 막아낸 거예요.
저 조성훈팀이 엄청 잘하고 있는 거죠.
세상에. 이거 좀 더 버텨 보나요? 이거 거점 73%인데요.
뒤바뀌었어.
거점을.
이거는 최대한 비비는 게 나아요.
네.
최대한 비비는 게 좋아요.
그쵸.
80%이기 때문에 90%건 뭐 조금이라도 가깝게 올려가지고서요.
네, 99% 곧 되거든요. 네, 97.
한 방, 한 타로 끝내야 돼. 한 타로. 87%. 87%면은 13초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도 잘 됐어요.
13초면은 한 번에 싹 쓸어버리고 먹으면은 괜찮겠네요.
맞아요. 한 턴 또 보면 되기 때문에 거점 AHS 팀에서 뺏었습니다.
변함없는 돌진 메타네요. 그쵸. 아직은 뭐.
87%에서 뺏었어요.
그쵸. <clears throat>
근데 시공이랑 롤은 또 이제 다른 매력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시공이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사실 CS 먹기가 힘들어서.
시공이랑 롤? <laughs> 시공이랑 롤.
<laughs>
웬 시공이랑 롤?
아, 채팅창에서 시공 얘기가 나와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시공 재밌죠.
네, 지금 HS팀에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잘 끊고 있어요.
아, 뭐, 암튼, 뭐. 그쵸.
저 포커스 맞춰서 이렇게 잘라줘야죠.
그쵸. 이게 또 초월도 있다 보니까, 초월도 있고, 비트도 있고, 이러면은, 이번 싸움에는 또 유리해지죠, 이쪽이.
거점 지켜야 되니까. 네. 네. 조성원 팀에서 지금 솔저를 뽑았습니다.
AHS님 팀이.
트레를 내리고요.
그쵸. 자,
트레를 내리고 솔저.
일단은, 이거 한 번만 먹으면 되는데, 요번 턴을 주더라도, 다음 턴에 한 번에 드래곤볼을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네. 네. 겐지의 하지만 지금 솔저가 잘린 상황이거든요.
그래, 맞받치네요. 일단 비트는 못 쓰고 죽었는데, 요번에 뺏을 수 있으면 뺏는 게 좋겠네요.
아, 이거 쉽지 않죠? 네. 네, HS팀.
왜냐면,
네, 겐지 선수의 용검 바로 잘렸네요. 아, 이거 궁을 궁이 조금 아쉽게 되네요. 지금 조성훈 팀 콤박 김범수 선수가 들어왔죠.
이거 윈선만 잘라내면,
이번 윈스턴 플레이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윈선 잘 돌아다닌다.
2회 때도 그렇고.
윈선이.
점프랑 이거 진짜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분 플레이 보면.
윈선 좀 봐볼까요, 여러분? 윈선 어떻게 하나? 디바를 따라가는 이유.
네.
방어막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꽤 오래 버텼어요.
99%. 아, 이거를 뒤집나요?
이거 거점? 거점 못 들어오나요?
아, 이걸 뒤집네요.
조성훈 팀, 조성훈 팀은 항상 플레이를 보면 저번 2회 때도 그렇고 항상 콤박 김범수님 혼자 나와서 비비고 계시더라고요.
이걸 뒤집었네. 진짜. 야, 잘한다. 와, 조성훈 팀이 이기나 싶었는데 AHS 팀에서 뺏어가지고 수비에 성공했네요, 완전.
네. 그렇죠.
깨달음의 불꽃을 켤 수 있을
맞아요. 87%에서 뺏어서 거점을 그냥 끝까지 뺏기지 않고 먹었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위법 행위에 종지부를 찍을 겁니다.
이야.
너와 네 친구들도 법을
다른 사람이 먼저 적어요? 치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먹진 못해?
<laughs> 이번 판 치킨 누구지?
그럴 수 있어. <laughs> 아직 경기들이 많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
치킨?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쵸, 아직 많이 나오죠? 아직 반도 안 했어요. <laughs>
그럼. 내일도 있어요, 여러분.
아직 반도 안 했어요.
좋아요. 지금 똑같이 돌진인데요. 조성훈 팀은 계속 솔저를 쓰는 상황이고요. 아나도 가져왔습니다. 호레브님, 아나.
아하, 윈스턴 딸피 잡았죠. 콤박 김범수.
거점을 먼저.
역시 이게 뭐냐면은 콤박 김범수님은 프로팀 활동을 했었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달라 보이긴 한다.
근데 확실히 잘해요.
뭔가 달라 보인다 역시.
보면. 보면은 피 관리도 잘하시고 잘. 네, 선거점은 조성훈 팀에서 가져왔습니다. 어우, 힐 밴. 아나를 가져오면은 아나를 많이 물리긴 하지만 저 힐 밴이 메리트가 꽤 크거든요.
아, 아나 지키러 왔죠.
그쵸. 아나 지켜줘야죠. 아나 사랑해요. 힐러 좀 지켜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메인 탱커도 아나를 지키러 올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때로 치고까지 잘해야 돼. 근데 진짜 보면은 아나를 그냥 힐러 버리는 경우가 많죠.
아나 버리면 게임 버리는 거야.
혼자 살아야 되다니.
<laughs> 아나 버리면 게임 버리는 거야.
씁쓸하다. <laughs> 트리플 폭에 아우, 그쵸.
아, 젠야타 보고 바로 물죠.
루시오
초월쓰니까 다른 쪽으로 한번 어그로 끝날 때 되니까 다시 물어주고.
나노 겐지.
아, 비트했지만 그래도 잡아야지.
네, 끝날 때쯤 그쵸.
이러고 다시 루시우한테 가죠.
나노 겐지기 때문에
루시우. 저 루시우 힐 방해해주고.
트레 잘 도망가.
야, 이더 선수가 겐지 용검으로, 용검? 용검? 메카퍼?
용검님?
메카 터지고?
<laughs>
메카 갈아타야 되죠?
여기도 메카 갈아타고요?
너프가 다들 메카를 많이 갈아타시는군요. 복고가 낭비되고 있나요? 거점을 지금 거의 뺏을 뻔했는데 뺏지는 못했어요.
그러게요. 아, 지금 87%, 88%, 거의 90%까지 찼었는데 저 원 뺏는 게, 야, 92%, 7% 남았거든요.
조성훈 팀에서 지금 거점 87%. 네, 먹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지금 AHS 팀에서 궁이 없어요. 뭔가 들어갈 궁이 없긴 한데.
궁이 서로 없기 때문에 이거는 한타 싸움인데,
네, 지금 아나가 있는 조성훈 팀이 조금 더 유리하고 좋거든요.
자, 윈스턴이 어떻게 하나 보세요. 콤박 김범수. 자, 윈스턴이 힐러만 끈질기게 봅니다. 윈스턴 그러다가 버티다가 아, 죽었네요.
정말 좋다. 지금 아나가 힐을 계속, 아이고.
자, 비트 찼으니까 이걸 쓰나 안 쓰나 보면은, 아, 요번 턴은 그냥 포기하는 느낌이네요.
거점을, 뺏겼네요.
요번 턴은 포기했는데, 아, 요거는 상대방 궁극기 보유 현황을 보면은 포기할 게 아니라 비트 치면서 싸웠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러면 상대방 궁극기가 또 돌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궁극기가 서로 많아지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가위바위보 싸움 이겨야죠, 이건.
네, 난전과 한타가 많이 일어날 것 같은데, 초월, 이렇게 초월 빠지게 되죠.
추월 먼저 썼고, 조성훈, 아, 루슈 이거 궁 썼어야 되는데. 그냥 궁 빼고서 다음 턴에 가자!
이거 아나 잘려요.
다음 턴에 가자 나왔네요.
지금 힐러 다 잘렸어요.
이거 그냥 다음 턴에 가자 나온 것 같아요.
조성훈 팀.
궁극기 다 아끼고 있고요.
그쵸.
다음 턴에 드래곤볼 모아서 한 방에 치자예요.
가야 되고, 힐러도 다 먼저 잘려버려가지고요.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다음 턴에는 이길만 하겠네요. 나노겐지 주고, 솔저뽕이나 나노겐지 주고, 비트 누르고 하면은
그쵸, 그쵸. 이거 엄청난 비트가 있기 때문에 또 난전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상대방 비트가 시간차로 들어오면은 이제 이때가 기회인데,
네. 맞아요. 이렇게 쓰는 것도 좋아요. 무조건 바로 치는 것보다 조금 기다렸다가 상황에 따라서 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겐지가,
와, 이렇게 아나 잘리고.
아, 이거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좋거든요.
네, 지금 거점은 계속 H 팀에서 먹고 있습니다. 트레 잡아주고요.
디바, 디바, 디바 포커싱, 디바 포커싱,
지금 거점 80% 넘어가고 있습니다.
디바 포커싱, 디바 포커싱 해야죠.
이거 조성훈 팀 먹어야죠.
디바 포커싱. 이거 디바 빨리 터트려줘야 돼요.
이거 단판이에요.
이거 디바 빨리 터트려줘야 돼요. 그렇죠. 디바 터트렸고요.
단판이에요. 이거 김범수님이 또 궁이 있거든요.
송 하나 잡아주고요. 그렇죠. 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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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먼저.
송박 김범수 선수가 궁이
겐지 볼 게 아니라 윈스턴을 봐야 돼요. 이럴 때는. 아, 이거 큰일 났다.
민서는 근데 궁이 또 있어요. 이거 생존할 수 있어. 99% 갑니다.
이거 99% 대 99%.
거점 추가 시간.
이거 솔저궁, 솔저궁.
지금 조성훈 팀에서 뺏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솔저궁, 나이스, 솔저궁, 솔저궁. 솔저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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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궁. 그렇지, 솔저, 나이스 솔저.
아, 솔저?
야, 조성훈.
이거 이거 겐지가 또 용검이 듭니다. 이거 어떻게 버텨지나요? 비벼야 되는데 이거
용검 뽑아가지고 겐지 썰어야죠, 이거.
초월로 비비죠. 엄청 비빕니다. 이거 바로 끝내고 싶거든요.
자, 끝날 때 용검 써서 잡아주고, 겐지 잡아주고, 겐지 잡아주고.
HS팀. 이거 조성훈 팀은 또 쉽게 줄 수 없죠.
자, 이러면은 이거는 빨리 잡아야죠, 빨리 잡아야죠, 빨리 잡아야죠.
3대 0은 안 되죠. 뺏어야 돼요.
최대한 빨리 포커싱.
뺏어야 돼요. 저 뺏어야 돼요. 이거 솔저 들고 나옵니다.
어우, 잘한다, 잘한다. 겐지 잘한다.
팀 솔저 들고 뛰죠. 뛰어야죠.
좋아요. 자, 궁극기 또 차겠고요.
오, 후방 김범 선수. 좋아요.
오지마, 오지마 공.
괜찮아?
펑.
입니다. 들어오죠, 겐지.
용검 비트 나이스. 뻥도 줘야죠, 뻥 줘, 그냥 줘.
겐지 포커싱.
어우, 어우.
지금 엄청 비비는데?
아, 뺏었네요.
뺏었어, 뺏었어. 다행이다. 이거 조성훈 팀 3대 0으로 끝날 뻔했죠.
조성훈 팀 떨어질 뻔했어요. 조성훈 팀도 강한 팀이거든요. 16강에서 3대0 완패는 <laughs> 있을 수 없죠.
그쵸. 그쵸. 3대 0은 안 되죠.
어우, 강한데? AHS 팀.
네,
오, 지금 첫 출전이실 거거든요.
지금 이벤트 중.
아마 처음 보는 팀 같은데, 오, 상당한 팀이네요.
네, 맞아요.
조성훈 팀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다니.
신생팀? 근데 어느?
조성훈 팀 그래도 4강까지 올라가지 않았었나 저번에?
8강이었던 것 같아요.
8강인가?
8강인가?
4강인가?
네, 네, 잘 했었어요, 팀.
따단.
조성훈 팀도 이거 약한 팀이 아니거든요.
2대1.
HS팀 세요. 잘 치고 있습니다.
겐지 들켰죠? 디바한테? 겐지, 겐지, 겐지. 아, 디바한테 들켰어요. 네, 디바한테 들켰어요.
지금 벌써 2명 잘렸고요.
꼼빡, 아.
지금 HS팀이 많이 잘렸기 때문에 첫 번째 거점은 아무래도 조성훈 팀에서 먼저 가져갑니다. 가져갈 수밖에 없었죠. 힐러만 하나 잘린 상황이었거든요, 조성훈 팀은.
아, 도토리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놀러왔어요. 어서오세요. 지금 경기하고 있어요. 아우, 재밌어요. 보세요. 치킨 이벤트도 하니까 치킨 이벤트 참여하시고요.
네, 거점은 네, 계속 아나를 쓰네요.
아, 좋네요. 여기 아나 되게 힘든데 아나 봐볼까?
이 맵에서 아나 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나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나 한번 봐볼게요. 일단 최후방에 있는데 트레이서가, 오, 트레이서 잠들었어.
네, 틀에 재웠어요.
하나, 둘, 셋, 뻥.
여기가 오픈 지역이라서 아나가 자리 잡기가 힘들어요.
야, 겐지 저기서 힐 주는 거 봐. 점프하는 거. 야, 아나가 그냥 힐을 잘하네.
힐 달라고 아나 지졌죠. <laughs> 김범수님 힐 줘.
갑시다.
<laughs> 옆에 있는데 힐을 안 준다.
넌 내가 지킨다.
네, 과연 여러분 팟지 누가 나올지 유심하게 잘 살펴봐 주세요.
현재까지는 누구지?
솔저가 궁이 있고요.
조성훈님인가?
이거 아나도 궁이 찰 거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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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비트 나오고요. 비트 같이 나왔습니다.
서로 막 비트.
이렇게 난전일 땐 같이 비트 쳐줘야죠.
용검, 용검. 용검, 용검.
아나 잘리고요.
오, 용검, 용검, 어우, 용검.
이거 그래도 조성훈 팀에서 HS팀을 많이 잡았어요. 거점을 지킬 것 같습니다.
어우. 아니, 근데 이 윈스턴은 왜 안 죽어 있죠, 계속?
오, 이거
<laughs>
되게 생존력이 좋다니까요, 이분.
그쵸.
항상 보면 끝까지 비비고,
근데 탱커들은 항상 느끼는 게 잘 살면 잘하는 거야.
진짜 잘 살아. 엄청 끈질겨가지고 상대팀 만나면 굉장히 짜증날 것 같아요.
안 죽어요. 콤박 김범수 역시 잘합니다. 자, 이번에 힐러들 있죠.
방벽 플레이도 잘하고 잘 뛰어가지고
힐러들 보이니까 jump pack 아끼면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 이유는 도주기로 남겨두는 거죠.
잘 자요. 꿀잠.
이거는 포커싱 들어가니까 바로 때려들고
이렇게 하면서 힐러를 물어주고 제라처치 복잡 99%인 상황입니다. 이제 이거 거점을 뺐네요.
99% 주네요.
근데 궁을 많이 빼진 않았어요, 조성훈 팀.
야,
그냥 줬어요.
그냥 졌죠 이건.
조성훈 선수가 솔저에서 다시 트레이서로 바꿔서 옵니다. 평점이요? 다 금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양쪽 팀 전부 한 4100? 4200 왔다 갔다.
금화 정도 됐어요.
오우, 펄폭 먹혔지만 그래 잡았네.
네. 자, 이거
윈스턴, 디바,
궁이 아까부터 있었거든요. 이번 선수.
용검. 아, 이거는 자폭을 쓰기. 아,
아, 이거 많이 잘렸어요. HS팀. 거점 추가 시간 오죠?
조성훈 팀, 조성훈, 조성훈 팀, 조성훈 팀, 조성훈 팀.
이거 못 오죠?
와, 2대2. 야, 이거 페페 승승승 나오나요?
2대2. 아, 얼마 세태 진주 나오네요.
<laughs> 페페 승승승 나오나요 이거?
조성훈 팀이 또 쉽게 줄 순 없죠. 그래도 2회 참여해서 16강에서 또 진출했던 팀인데,
그쵸, 상당히 잘하는 팀이어가지고 주로 팀이야.
실로 흥미로운 장소요.
이거
과학만으로 깨달음의 이 시간부로 수 있을 우린 모두 군인이다.
2대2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허.
이번에는 솜브라를 사용 안 하는 것 같네요. 조성훈 팀은 다시 트레를 뺐고 솔저.
그러게요. 솜브라 서로 안 쓰네요. 여기는 오히려 솜브라 쓰는 게 더 유리하긴 한데, 그지?
네. 네, 제냐타 루시우를 그냥 쓰는 것 같아요. 솔저와 아나를 가져오는 조성훈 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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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 죽을 뻔했죠. 솔저가 이렇게 좋아요. 웬만해서 1대1 안 져요, 솔저는.
네. 이거 약간 겐지가 먼저 잘렸거든요. HS팀.
야, 이거는, 오, 이거는 설마.
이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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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오, 포커싱 좋았죠.
아, 아요.
자, 빡기 멍.
이거 윈스턴전 치열합니다.
윈선 서로 물고 있죠.
윈스턴끼리 싸우고 있죠?
지지고 있죠, 서로.
네, 방벽 플레이하면서, 둘 다 비슷한 변신했네요.
서로 변신! <laughs> 야, 같이 변신했어. 같이 화났어요, 지금. 쌍둥이.
같이, <laughs> 화낼 수 있지, 화낼 수 있지. 같이 화낼 수 있지.
그쵸. 그쵸, 화날 수 있죠, 같이. 너도 화나면 나도 화나죠.
이러면서 조성훈 선수의 솔저 전술 조준경의 루시우 비트가 빠집니다.
<laughs> 저 비트, 어우, 야.
네.
야, 이거 괜찮은데요.
네.
용검 들어오는데? 용검? 용검 어디 들어오는 거지?
용검?
이거 용검 혼잔데?
네.
<laughs> 이거 용검 뭐죠?
혼자? 안 돼? 안 돼! 잘리면 안 돼! 아, 디바가 구하러 왔어요. 네.
죽을 것 같아.
드디어 거점이 조성훈 팀에서 먹었습니다.
아. 계속 비비는 상황이라서 용검을 뽑았던 것 같은데, 조금 늦었다고 해야 되나?
거점 쟁탈 1000거점 치열했어요.
상황 판단이 안 됐죠. 비비지를 못했으니까요. 그럼 용검은 날린 게 됐네요.
네.
어떻게든. 용검 그래도 금방 채운다고.
조금 아쉬웠네요.
오, 금방 채우네요. 표창을 하도 자주 해서.
네, 오, 좋아요.
뭐. 오우!
오, 이거 폴폭에. 아, 근데 여러분 지금, 팟지 누가 나올지 보고 계신가요?
야, 이러면은
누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직.
<clears throat>
아, 루시우.
자폭?
크흐.
버티기로 쓴 건가요? 버티기로 쓰기엔 조금 아까운 상황이었는데.
궁극기가 준비되었어.
네, 오. 루시우 왜 다시 집으로 갔죠? 이거 겐지 궁 체크하는 거 보니까 나노 겐지 갈 생각인 것 같은데,
준비가 되었어.
솔저를 주기에는 이제 디바 매트릭스도 있고 루시우가 또 상대가 비트가 차니까.
그쵸. 솔저한테 뽕 주기엔 너무 부담이 크죠.
네, 비트 빠지고 비트의 초월 같이 빼줍니다.
솔저 썼고, 그렇죠. 쭉쭉 들어오네.
여러분 힐러들 궁이 이렇게 같이 써줘야 돼요.
아우, 너무 쑥쑥 들어오네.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용검 팟찌일 수도 있겠는데요, 방금? 이거 용검 팟찌일까? 아니면 조성훈님 솔저 팟찌일까?
네.
지금 팟찌를 내가 두 개를 봤거든?
지금 HS팀에서 거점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조성훈 팀 다시 의기투합해서 가야죠.
아마 두 분 중에 한 명일 것 같기도 하네요.
<clears throat>
트가 빠지고요.
아우, 아나 세다, 아나 세다.
아나가 트레 재웠죠?
와!
트레 잘자. 끌자.
그래 죽었어요. 와, 아나가 이걸 이렇게 해버리네. 아, 이거 뺏어야죠. 이건 뺏어야죠. 진짜 이건 뺏어야죠. 아, 그렇죠. 뺏었죠.
그쵸, 그쵸. 뺏었습니다.
뺏었고 이제 싸워야죠. 싸워야죠 이제.
쌀만하죠. 지금 여기서 유리하기 때문에.
그쵸. 더 잘라, 더 잘라, 더 잘라, 더 잘라. 안 빼도 돼. 더 잘라.
펄폭 빠지고, 아, 이거 좀 잘린 거 커요.
큰일 났는데.
디바의 겐지가 잘렸거든요. 디바와 겐지가.
앞으로 확 나가서 그냥 다 휘잡아야지. 그거 살짝 빠질라 그러니까 진영이 너무 뭉쳐지니까 거기다 그냥 뒤를 꽂아버렸네.
네, 아까 전에 그냥, 그러니까요. 계속 봐주죠? 아, 그치만 아나가 잘려버렸습니다. 이거. 아이고.
어휴, 큰일 났는데 이거.
약간 애매했어요. 그냥 들어가려면 확 들어가고 빠지려면 확 빠져야 되는데,
오! 자폭이 트레이서 잡아가지고 윈선 살렸어.
조금 아쉽네요.
힐 받고 힐 받고 힐 받고 힐 받고 힐 받고 빨리 빨리 빨리.
점을 지금 73%에서 뺐나요? 뺐나요?
못 뺐을 것 같은데요 이거.
계속 비비고 있죠?
아, 이거 비트를 썼는데 이거는 거의 승부수를 던진 거거든요.
거점을 조성훈 계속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승부수 던진 거예요 이거.
이거 99%까지 가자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서로 승부수 던진 건데 이거 조성훈 팀이 유리해요.
조성훈 팀이 좀 더 유리해요.
아, 뽕까지. 앞으로 나가지 그냥.
나노까지 확실하게 먹죠. 이거 들어와야 되거든요.
98%, 99%.
HS팀. 젠야타 초월로.
마지막 한 방 싸움. 자, 제냐타, 아, 제냐타 물라 그러는데 제냐타 다 잡았고요.
그쵸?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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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아우, 루시오 혼자 잡았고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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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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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그렇죠, 겐지, 겐지. 아, 콤박 김범수님이랑 나랑 게임하면은 나 포커싱 완전 잘 맞출 것 같아요, 둘이.
트레 짤. 이거. <laughs> 겐지구. 아, 네.
야, 이걸 패패승승승을 해버리네요.
아, 이거를. 아, 역시 이거 모르네요. 과연 팥찌 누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팥찌 보여주세요. 팥찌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야, 아까 겐지가 용검으로다가 싹싹싹 다 잘랐어요.
뭐야,
한 명, 두 명, 여기도 한 번 더. 샤샥.
이즈미신이 선수.
야, 네.
오, 맞추신 분 있겠죠?
자, 맞추신 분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딜러 유저기 때문에 일단. 아, 예상은 했는데 아쉽.
저 아까 전에 프로필 볼 때
아, 그래? <clears throat> 야.
우리 조성은 팀이 8강을 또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긴 거는 그래도 조성훈 팀이거든.
저 조성은 팀
패패승승승해서. 근데 팥찌는 달랐지.
3대 0을 할 순 없지.
이게 또 묘미지.
오, 오늘 후크리님 맞췄어? 오늘 저녁은 치킨이야?
오늘 저녁 치킨이야?
아, 세상에.
맞추셨어요?